복잡한 IoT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유선 방식으로 페이드 인 아웃이 되는 조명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인테리어 쇼 스위치를 준비를 했습니다. 위쪽을 한번 누르게 되면 페이드 인으로 조명이 켜지고 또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꺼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켜고 이제 아래쪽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부드럽게 색온도 전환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떼어내고 다시 한번 누르게 되면 색온도가 다시 주광색으로 돌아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누르다가 중간에 떼게 되면 현재 상태의 색온도가 유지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전원을 다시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럽게 켜지고 부드럽게 꺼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구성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스위치는 인테리어 쇼의 momentary 스위치입니다. 그리고 LED 컨버터는 엘테크사의 정전압 DC 24V 방식의 컨버터입니다. LED 컨버터를 보시면 색온도 전환까지 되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dimming CCT 단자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인풋을 보시면은 전원 공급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push dim이 있고 push CCT가 있습니다. 이쪽 회로에 전기를 별도로 넣고 N1과 L1, L2를 인쇼 스위치와 배선을 하게 되면 이렇게 제어를 할 수 있는 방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조명 제품은 저희 에스알테크의 정전압 DC 24V 방식의 모든 조명들은 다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LED 컨버터는 최대 240W급의 LED 컨버터입니다. 그래서 이 정전압 타입의 LED downlight를 30개까지도 물려서 병렬로 물려서 동시에 제어하는 부분들도 가능할 것이며, 라인 조명과 magnetic rail 조명까지도 페이드 인아웃이 되면서 CCT 제어가 되는 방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어되는 부분을 중간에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위쪽 버튼을 누르면 페이드 인으로 켜지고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 이렇게 부드럽게 페이드 인 아웃이 됩니다. 대신에 페이드 인아웃 속도는 조절을 하지를 못합니다. 그렇지만 상당히 깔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인테리어 숏 스위치를 이렇게 준비를 한 이유는 그냥 배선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인쇼 스위치는 제가 알기로는 전기용품 안전인증이 있는 제품이 아니고 해당 배선 방식은 전기가 흐르는 방식이기 때문에 인테리어 숏 스위치보다는 융 스위치나 르그랑 스위치를 momentary 방식으로 해서 이런 배선을 하시면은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선하는 방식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공통 COM 쪽이 있고, 그리고 나머지 위쪽 버튼, 아래쪽 버튼에 접점을 움직이는 이쪽 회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배선에 맞춰 가지고 N1은 L과 점프를 시켜 주시고, 그리고 L1, L2 라인 쪽은 L 라인 쪽을 하나를 공통으로 잡으시고, 그 다음에 L1, L2를 그 스위치 접점 붙는 쪽에 배선을 하시면은 이렇게 유선 방식으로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일단은 저는 LED 컨버터를 하나만 연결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혹시나 용량이 높은 라인 쪽을 스위치를 하나를 이용해서 제어를 한다고 했을 때는 LED 컨버터 두 개를 병렬로 해서 이렇게 배선하게 되면 아마 크게 문제 없이 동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는 있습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혹시나 이 엘테크 LED 컨버터를 저희가 취급을 하게 되면은 그때 더 상세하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에스알테크의 CCT 24V 조명과 상당히 궁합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제로텐 타입의 LED 드라이버를 연결하면 IoT 기능을 이용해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LED 컨버터의 가격대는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IoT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유선 방식으로 사용하기에는 괜찮은 옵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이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